아, 바로 김성구 학생. 김성구 학생 일 차 시도 제자리 멀리뛰기가 이제 바로 이어지는데, 자,
네, 김성구 학생은 지금 저희 학원으로 온 지 한 보름 정도
단단해요. 몸이 항상 단단하고. 태권도 했나요, 저 친구도?
아닙니다.
뭐, 뭐 했죠, 그럼? 왜 이렇게 단단하죠?
어, 뭘 했을까요? <laughs>
그냥 산 탔나 많이? 아유,
네, 제가 일 차 시도 뛰었고요.
어우, 저 표정 우진 학생이죠?
네, 근데 왜 저 학생을 잡았을까요, 지금? <laughs> 네, 다시 한번 두 번째 시도 보시겠습니다.
아, 자, 우,
그 동작을 들어가고, 아까 김미연 학생보다는 다리가 앞으로 좀 뻗어졌는데 그래도 아직은 조금 더 앞으로 더 뻗어야 됩니다.
예, 뻗어지는 게 확연히 보여요. 음, 자, 바로 이 차 시도.
피드백, 피드백을 통해서 이 차 시도가 들어갔습니다.
자, 상구 학생 얼마나 뛰죠?
김성구 학생이 한 이백육십 정도 뜁니다.
육십 정도요?
네.
음, 자, 아우, 미끄러질 것 같은데. 맨손에다 발랐나 몰라, 저거.
맨손, 어디서 맨손을 이렇게 나옵니까?
맨손에, 아, 예.
네, 이 차 시도도 했습니다. 제자리 멀리뛰기는 순발력의 대명사죠. 체육대학 입시 실기 종목 중에 순발력을 가장 단시간 내에 측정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제자리 멀리뛰기를, 어, 실기 종목으로 하고 있는 대학들이 상당수 있죠.
상당수 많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 거의 모든 대학들이, 어, 이거를 실기 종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장소적인 제약도 크지도 않고, 네, 시간도 많이 차지하지도 않기 때문에 대학 측에서 학생들의 순발력을 측정하는데 굉장히 잘 쓰이는 그런 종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때는, 자, 땡기고 비거리 사십오 도 뛴 상태에서 거리를 확보하고 천천히 리듬감 있게 뛰게 되면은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
네.
자, 단지 거리가 그 차이뿐이지, 자, 남들처럼 잘한다 그래갖고 못하는 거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자.